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박국서를 읽으면서 은혜를 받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성도 여러분 편하셨죠? 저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하박국 삼 장 일 절로 십구 절 좀 돼요. 시기오놋에 맞춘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라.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뒤 붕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이라도 긍휼을 잊지 마시옵소서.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거룩한 자가 바란 산에서부터 오시는도다. 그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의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그의 광명이 햇빛 같고 광선이 그의 손에서 나오니 그의 권능이 그 속에 감추어졌도다. 역병이 그 앞에서 행하며 불덩이가 그의 발 밑에서 나오는도다. 그가 서신즉 땅이 진동하며 그가 보신즉 여러 나라가 전율하며 영원한 산이 무너지며 무궁한 작은 산이 엎드려지나니 그의 행하심이 예로부터 그러하시도다. 내가 먼저 구산의 장막이 환난을 당하고 미디안 땅의 휘장이 흔들리는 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말을 타시며 구원을 병거를 모시오니 강들을 분이 여기심이니까, 강들을 노여워하심이니까, 바다를 향하여 성내심이니까. 주께서 활을 꺼내시고 화살을 바로 쏘셨나이다. 주께서 강들로 땅을 쪼개셨나이다. 십 절. 산들이 주를 보고 흔들리며 창수가 넘치고 바다가 소리를 지르며 손을 높이 들었나이다. 날아가는 주의 화살의 빛과 번쩍이는 주의 창의 광채로 말미암아 해와 달이 그 처소에 멈추었나이다. 주께서 노를 발하사 땅을 두르셨으며 분을 내사 여러 나라를 밟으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려고 나오사 악인의 집의 머리를 치시며 그 기초를 바닥까지 드러내셨나이다. 그들이 회오리바람처럼 이르러 나를 흩으려 하며 가만히 가난한 자를 삼키기를 즐거워하나 오직 주께서 그들의 전사의 머리를 그들의 창으로 찌르셨나이다. 주께서 말을 타시고 바다 곧 큰 물결의 파도를 밟으셨나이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내 목소리로 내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무리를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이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십칠 절 잘 아는 구절이에요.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음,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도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네, 성도 여러분, 오늘 십일월 마지막 날, 아, 의미가 또 있고요. 또 내일 십이월 첫날을 산뜻함으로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이월 한 달도 잘 정리해야 되겠죠. 오늘 주제는 공의의 심판을 완성하실 구원의 주님을 기뻐하라. 이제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망했어요. 참 슬픈 일이죠. 한 국가가 망한다는 건 슬픈 일입니다. 근데 이 이스라엘을 전쟁으로 패하게 하고 왕들을 죽이고 백성을 포로로 잡아간 아주 잔인한 나라잖아요. 우리 일제 때 고생했잖아요. 그래서 일본에 대한 감정이 아직 있듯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벨론에 대한 감정이 크죠. 그리고 이 바벨론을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어떻게 하시는가, 그걸 보여주시면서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을 줍니다. 용기를 줍니다. 꿈을 줍니다. 그게 선지자들의 몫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 일 절로 십육 절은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구원을 이제 문학적 기법으로 시의 형태로, 서사시와 같이, 혹은 구약의 성도들은 또 이걸 찬양으로 불렀습니다. 찬양의 형태로 불렀습니다. 상당히 상징적이고 은유적이고 또 의미적이고 비유적이고, 아, 그래서 이걸 아주 우리가 백 퍼센트 이해하는 건 어려워요. 저도 시인이잖아요. 근데 제가 쓴 시를 이 사람은 이렇게 해석을 하고 저 사람은 저렇게 해석하고 자기 상황과 자기 감정에 맞게 그 시를 해석하는 걸 봤어요. 똑같아요. 예, 전체적인 맥락에서는 우리가 이제 신학적 잣대로 이 말씀을 해석하고 또 정리해야 되지만은 또 그때그때 사람의 읽는 감정에 따라서 또 환경에 따라서 다르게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저 표준 스탠다드의 중심에서 본문을 여러분에게 해석해 드리려고 하는데 짧은 시간이라서 디테일이 좀 부족해요. 자세함이 부족하더라도 이해하시고, 또 제한된 시간이라 또 길으면 여러분 안 보잖아요. 그래서 제한된 시간에 증가하는 게 한계가 있지만 그러나 개요적으로 들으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절 시기온 옷에 맞춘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라. 시기온 옷은 시편 칠 편에 나오는 십가연의 복수 형태라고 그럽니다. 예, 그러니까 음악적 표현한 방식, 우리나라에 무슨 뭐 트로트도 있고요, 재즈도 있고 지르박도 있고요, 또 발라드도 있잖아요. 그리고 클래식에도 여러 장르가 있는데 고대 성도들이 이 불렀던 하나의 음악 장르, 그 시기, 시기온옷, 신이 시기온옷 기억하세요. 자, 이 절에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이게 뭐냐면 바벨론이 망한다는 소식을 이 하박국은 뭐 중에? 기도 중에 계시를 받은 거라. 이게 선지자예요. 선지자는 받아서 말하는 자입니다. 나비라 그래요, 히브리 말로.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못 봐도 이 사람은 받고, 다른 사람이 못 들어도 이 하박국은 들었죠. 그래서 너무 기쁜 거라. 바벨론이 망하고 이스라엘이 돌아온다.
야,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망한다고 하는 것은 바벨론을 심판하는 것이고요. 돌아온다고 하는 것은 회복이죠. 그 회복의 다른 말이 부흥이죠. 그래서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수년 내에 나타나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 잊지 마옵소서, 우리의 기도지요. 그리고 신구약 통틀어 부흥이라는 용어가 딱 한 번 나옵니다. <laughs> 놀랍죠? 그래서 바벨론이 망하고 백성들이 돌아올 때 이스라엘이 다시 부흥, 재건, 회복 그렇게 되기를 기도하고 있죠. 저는 우리 교회가 크게 부흥되기를 기도하는데 여러분들은 같이 기도해 주세요. 우리 교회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우리 성도의 수가 늘어나게 하옵소서. 끊임없이 부흥을 위하여 기도해야 우리 교회 크게 부흥될 줄로 믿습니다. 삼 절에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며 바란산에서부터 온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이 바란, 데만, 시내 광야를 거슬러서 쫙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잖아요. 그걸 연상하면서 바벨론에서 자기 백성들이 이렇게 본국으로 돌아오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중요합니다. 본국으로 돌아온다. 귀환이에요. 본국으로 돌아온다. 회복이에요. 본국으로 돌아온다. 부흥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 개인에게도 부흥이 일어나야 되고, 가정에도 부흥이 일어나야 되고요. 우리 교회에도 부흥이 일어나야 되고요. 우리 국가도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문화적으로, 영적으로 부흥돼야죠. 그 칠 절입니다. 광명이 햇빛 같고 광선이 그에서 나오니 권능이 그 손에 감추어졌다. 광명이 햇빛, 광선 다 치유하는 것입니다. 말라기서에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가 뜀같이 뛰리라. 하나님은 치유하시고 고치시고 변화시키시고 회복시키고 온전케 하시는 분. 여러분 개인과 가정에도 하나님의 치유의, 치유의 광선이 임하여 완전한 치유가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칠 번 오 절, 오 절 역병이 그 앞에 행하여 불덩이가 그의 발밑에서 나온다. 예, 바벨론을 하나님 심판할 때 역병으로, 고대 사회에서 역병, 전염병, 야 무섭죠. 오늘 코로나십구 참 재앙이에요. 하나님은 적들을 심판할 때 이렇게 역병으로 심판을 했습니다. 그가 서신 땅이 진동하며 그가 본즉 여러 나라가 전율하며 산이 무너지며 무궁한 작은 산이 엎드려지느니 그의 행하심이 예로부터 그러하도다. 두 가지예요. 이 바벨론이 그냥 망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냈거든요. 어느 나라에 저 페르시아에게 전쟁할 때는 그야말로 산이 무너지고 그냥 작은 산이 엎드러지는 무서운 전쟁이잖아요. 마 전쟁 말들이 뛰는 그 지축을 흔드는 소리 무섭죠. 그렇게 해서 그들이 지는 거라. 오늘날은 뭐 전투, 무슨 뭐 폭격기, 미사일 무섭죠. 이라크 망하는 거 보셨잖아요. 아, 무섭습니다. 이게 전쟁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이 심판을 받아서 페르시아와 무서운 전쟁을 통해서 지는 것을 말합니다.
혹은 자연계에서 지진이 나거나 쓰나미가 일어나는 것도 무섭죠. 그런 걸 지금 연상하면서 하나님은 그렇게 바벨론을 심판하신다. 칠 절 내가 본즉 구산의 장막이 환난을 당하고 미디안 땅이 휘장이 흔들린다. 국가가 송두리째로 흔들리는 걸 말하는 하나님의 심판이면 무섭습니다. 여호와여 팔 절 말을 타시며 구원의 병거를 모으시니 강들을 분이 여기심이니까 강들을 노여워 하심이니까 바다를 향하여 성내미시니까. 이건 사실 하박국의 질문이에요. 주께서 활을 꺼내시고 화살을 쏘셨나이다. 주께서 강들로 땅을 쪼개셨나이다. 예, 이건 이제 그 지진이나 자연계의 큰 재앙을 통하여 백성들을 꺾으심을 의미하고요. 또 강들은 다른 말로 그 적군의 군사들이 강물처럼 홍수처럼 밀려 들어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적군을 꺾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이 하박국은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십 절 산들이 주를 보고 흔들리며 창수가 넘치고 바다가 소리를 지르며 손을 높이 들었나이다. 날아가는 주의 화살의 빛과 번쩍이던 주의 창의 광채로 말미암아 해와 달이 그 처소에 멈추었나이다. 맞아요. 자연계의 변동과 동시에 큰 전쟁을 통하여 그 화마로 인해서 적들이 망하는 것을 이렇게 문학적 형태로 표현을 했습니다. 주께서 노를 발하사 땅을 두르셨으며 분을 내서 여러 나라를 밟으셨도다. 무섭죠? 해서 이 고대 페르시아의 다리오라든지 에, 또 고레스, 무서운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물론 그들이 훗날 또 페르시아의 알렉산더에게 망합니다만 이 고대의 전쟁은 미련하고요, 또 잔인했고요, 인정사정 없는 뭐 인권 이런 게 없는 아주 무서운 전쟁이었습니다. 이런 소용돌이 속에 이스라엘을 포로로 잡아갔던, 남유다를 포로로 잡아갔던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하여, 그리고 모든 나라와 제국들의 권세가 그 나라의 왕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다고 하는 것을 하박국은 설명하고 있죠. 십삼 절 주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려고 나오사 악인의 집의 머리를 치시며 기초를 바닥까지 흔드셨다. 무서워요. 그럼요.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뭐지요? 이 적들의 나라를 머리를 부시고 기초 바닥까지 완전히 흔들어 버리시는 하나님이시죠. 맞아요. 그래서 고대 아수르라든지 바벨론이라든지 페르시아라든지 헬라는 또 로마에 망한 거, 로마는 후에 고트족에게 망하죠. 영원한 제국은 없어요. 다 잔인한 국가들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멸망하시는, 하게 하시는데 사실은 그들이 패망하는 그 원인은 그 나라의 국력이 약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이게 선지자의 시각이고요. 오늘 우리 기독교 시각이기도 합니다. 아울러 이 이면에 또 다른 영적 세계에서 사탄과 마귀의 세계를 우리 예수님이 다 까부셨죠. 십자가 위에서 뱀의 머리를 상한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한 게 이루어졌잖아요. 우리 주님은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자를 고치시고 죄악의 세력을 이기시고 죽은 사람을 살리시는, 야, 우리 예수님의 능력을 또 여기서 복음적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십사 절 그들이 회유리 바람처럼 나를 흩으려 하며 가만히 가난한 자를 삼키기를 즐거워하나 오직 주께서 그들의 전사의 머리를 그들의 창으로 찌르셨더라. 이스라엘 백성들, 자기 백성들을 그들이 해치려고 했지만 하나님이 선수 쓰셔서 그 적들을 다 멸했다 이 말이죠. 오늘도 하나님은 자기 백성, 주의 백성, 오늘 우리를 끝까지 보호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말을 타시고 바다 큰 물의 파도를 밟으셨다. 뭐 하나님 무슨 말을 타시고, 하나님 무슨 뭐 어, 오늘로 말 미사일을 쏘며 하나님이 무슨 뭐 예, 전투기를 타고 다니겠어요? 아니죠. 은유적 표현입니다. 모든 전쟁의 승리는 여호와께 있다 이 말이에요. 일찍이 누가 예, 다윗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 그 이전에 욥기서 지난번 읽었잖아요. 욥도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 맞아요. 그러니까 오늘 현대 사회에 있어서도 제국들 사이에 있어서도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두려워 말고 하나님만 믿기만 하면 하나님은 그의 백성, 그의 나라를 지켜주시는 분이고, 영적으로 사탄 마귀는 우리 가정과 우리를 해하지 못하고 우리 가정, 우리 교회를 지켜주시는 분이죠. 십육 절 내가 들었으므로 창자가 흔들렸고 목소리로 말미암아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올 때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면 내 몸의 처소에 떨리도다. 바벨론이 사실은 이제 훗날, 하박국 훗날 이제 망하여 이스라엘을 본국으로 돌려보내지만, 그 전에 시드기야의 때에 나라가 망할 때 그 바벨론 군사가 남유다를 공격해 올 때 두려웠겠죠. 그래서 하박국은 막 창자가 끊어지는 것 같이 아팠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평화롭게 사는데 북한 백오십오 마일에서 인민군들이 다 어느 날 하루아침에 그들 장사포를 쏘면서 우리 서울로 밀고 들어온다면 얼마나 두렵겠어요. 무섭지요. 자, 그런데 이러한 현실이라 하더라도 하박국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이 장 사 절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자기는 흔들리지 않겠다. 왜? 하나님은 이 나라를 망하게 해도 다시 회복시킨다는 것을 이미 봤어요. 무엇으로? 계시로. 들었어요. 무엇으로? 음성으로. 그리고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들입니다. 어떤 환난, 유혹, 시험, 고난, 고통이 온다 해도 다시 이겨요. 반드시 이겨요. 낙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십칠 절에서 십구 절에 이 하박국의 자기신앙입니다. 들어보세요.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밭에 먹을 것이 없고 양의 양이 없으며 우리의 외양간에 소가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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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하나도 없어. 왜? 전쟁이 다 끌려갔으니까, 다 빼앗겼으니까, 노략당했으니까 아무것도 없어. 이제 맨손바닥이야. 길거리에 나 앉아야 돼. 그런데 하박국은 무서워하지 않고 두려워하잖아요. 그가 뭐라 그래요? 그래도 여호와 하나님이 있다. 야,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라.
제가 결혼해서 사십육 년 살았습니다. 제가 칠십오 년에 결혼을 했어요. 그게 상당히 됐죠? 예. 그런데 아내에게 그렇게 말할 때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도, 돈 없고 집 없고 소유 없고 아무것도 없어도 나는 당신만 옆에 있으면 된다. 예, 제 아내도 그렇게 말해요. 그러면 의지하고 사는 거예요. 또 하나는 세상 거 다 떠나가고 누가 뺏어가도 나는 하나님 한 분만 있으면 된다. 왜? 하나님 살려줄 걸 믿으니까. 그게 신앙이에요. 우리가 모두 이런 신앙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하박국이 그런 신앙이에요. 야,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발 같게 하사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아, 하나님이 사슴은요 높은 곳으로 다니는 거 아세요? 사냥, 염소 다 절벽을 다녀요. 왜? 적들이 쫓아올 때 자기를 보호하는 본능이고요. 그래서 그, 그 쪽발 가진 짐승들인데 어떻게 그렇게 바위나 높은 데를 좋아하는지 몰라요. 그게 그들의 그 본성이에요. 어, 희한하죠? 우리를 높은 곳으로 하나님이 세워주신다. 놀랍잖아. 이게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에 맞춰 수금에 맞춘 노래라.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는 다 뭐예요? 예, 구약 성도들이 성전에서 부른 노래라. 오늘 우리가 이런 노래를 부르면서 살아야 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아무리 어려워도 믿음을 가지면 이깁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기억하시고 오늘 이 한 주간 올해도 오직 믿음으로 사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배운 말씀을 따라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